밥 먹어. 오늘 새벽 6시 40분쯤에 사료를 한번 줬는데요. 한 번 더 줬습니다. 비봉에 있는 진돌이보다 우리 진돌이가 살이 빠진 것 같아서 지금 더 키우려고 합니다. 오늘 가서 영양식도 좀 사와야 되겠어요. 우리 진돌이가 아주 쌍꺼풀이 아주 멋있게 졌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수술한 거 아니고요. 자연산입니다. 쌍꺼풀 보이죠? 아주 귀여운 진돌이. 쌍꺼풀. 비봉 진돌이를 이기기 위해서 지금 사정없이 먹여야 되겠습니다. 쌍꺼풀 보이시죠? 지푸라기가 없어서 일단 박스하고 옷을 갖다 줬는데요. 지푸라기 구하러 나가야 되겠습니다. 어우! 한번 울어줘, 진돌아. 잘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아침에 또 이렇게 청소를 제가 깔끔하게 했어요. 주로 진돌이는 여기 와서 똥을 놉니다. 여기 와서만 똥을 넣어요. 아주 착한 진돌이. 그리고 이제 오줌은 뭐 자기가 놓고 싶은 대로 다 와서 놉니다. 추울까봐 밑에 또 이렇게 깔아줬고요. 네. 진돌아 밥 먹어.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쓰지 마. 밥 먹어. 밥 많이 먹어서 우리 비봉에 있는 진돌이 이기자.
알았지? 쌍꺼풀 한번 보여줘. 진돌아, 쌍꺼풀. 쌍꺼풀 여기 한번 보여줘.